네, 파피몬입니다. 제가 또 좀 재밌는 일을 방금 경험해가지고, 저희 이제 카톡방 있거든요. 카톡방에 어떤 분이 돈을 계속 잃는다는 거예요. 자꾸 이거 관점을 보고. 그래서 제가 왜 이렇나 생각을 해봤는데, 어, 왜냐면 저는 계속 벌고 있는데 잃었다고 하니까 좀 웃기잖아요. 자, 그래서 왜 이렇나 봤더니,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오늘 아까 영상에서. 자, 상승 관점을 얘기했어요. 그쵸? 자, 우리가 한 시간 봉 역해숄이 성공을 하면서 크게 상승을 했고, 자, 이 상승에서 내려오고 있는 도중에 제가 영상을 찍었었죠. 아까 아침에. 자, 거기서 제가 뭐라고 했냐. 얘가 이제 어느 정도 눌림을 주고 갈지, 아니면 지금의 상승 랠리를 이어갈지, 이 두 가지 관점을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 그럼 어디까지 오를지는 저도 모르죠. 이 상승이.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 랠리를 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 영상 올리고 나서, 자, 영상 올리고 나서 상승 랠리 이어가려면 지금 반등 나오고 있으니까 이 반등이 종가 마감을 이십 케이 위로 해주는 게 좋다. 그래야 더 많이 오를 수 있다. 혹은 눌림을 준다면 저는 십구 점 삼 케이에서, 자, 이 구간을 제가 말한 거예요. 이 구간에서 십팔 점 구 케이 구간까지는 어, 내려오는 모양 보고 타점을 잡을 생각이 있다. 근데 결국 이렇게 올랐잖아요. 다시 안 내려오고. 모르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른 다음에 내려갈 수도 있고, 뭐 여기까지 더 오른 다음에 내려갈 수도 있고, 모르는 거예요. 타점은 그때그때 변해요. 그때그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직면하면 그 상황을 대응을 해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 건데, 예? 예측을 하니까 예측에 실패하면, 예측에 실패하면 그거, 그거에 대한 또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뭐지, 뭐든지 다 대응인데, 그분은 어, 어떻게 말하, 어떻게 알아들으신 거냐면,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이 상승 랠리를 얘기했고 눌림을 주고 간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관점 말씀드렸다 했죠. 거기서 이제 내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서 상승 나오다가 저항 맞고 이렇게 눌림 주-, 주고 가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다고 했어요. 그쵸? 근데, 근데 얘가 한 시간 봉을 종가 마감 위에서 해주면서 이십 케이 위로 이렇게 수렴을 또 그려줬죠. 그래가지고 제가 수렴 관점을 또 말씀드렸어요. 자, 자, 이런 모양의 수렴은 상승할 확률 사, 하락할 확률 육이다. 하락할 확-, 확률이 좀 더 높아요. 그쵸? 근데 사십 퍼센트 확률로 오를 수도 있죠. 몰라요. 오를지 내릴지는 사 대 육이야. 근데 결국 어떻게 됐냐. 자, 단기적으로 십오 분봉으로 보면, 자, 십오 분봉으로 봤을 때, 자, 여기서 안 내리고 지지받았죠. 어, 이거 오를 수도 있겠네. 이런 생각을 일단 여기서 해요, 먼저. 자, 그 다음 매수를 어떻게 해야 돼? 안전하게 매수하려면, 응? 이 수렴을 돌파를 했을 때, 네? 이 수렴을 돌파를 했을 때 돌파를 했을 때 매수하는 거예요. 돌파했을 때. 그 돌파하자마자 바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어요. 다시 수렴 안으로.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다시 이 안으로 들어오면 그때 손절하라고. 그러면 손절은 몇 프로 안 나는데 수익은 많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에요. 손익비가 좋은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추격 매수지만, 리스크가 있는 추격 매수지만 이런 구간에서는 충분히 시도해 볼 수 있다. 왜냐면 다시 수렴 안에 들어오면 손절하면 그만이에요. 마이너스 몇 프로 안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저는 언제 매수를 했냐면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여기 저항이잖아요. 저항에 막혀서 내려왔는데 요 위에서 지지를 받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그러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고. 정말 안전하게 매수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쫙 올랐죠. 다시 쫙 올라서 여기서 반 털고, 예? 그 다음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얘가 뭐 여기서 더 오를지 여기서 저항 먹고 다시 빠질지는 모르죠. 그쵸? 그러니까 그냥 거기에 맞게 우리가 대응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아직도 롱타점 기다리고 있는 거고, 내려오면 다시 여기쯤에서 매수를 박아볼 생각이 있어요. 예? 그분은 이제 돈을 많이 잃으셔가지고 카톡방을 나가셨는데, 그런 분들은 가능하면 이 매매, 이 선물 거래는 안 하는 게 좋아요. 음, 선물 거래는 예측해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대응 매매가 훨씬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측을 하는 건 좋은데 예측이 실패했을 때, 본인이 예측하는 건 좋은데 예측이 틀렸을 때 어떻게 대응할 건데, 그게 더 중요하다고요. 예측 틀릴 사람이 어떻게 백 퍼센트 다 맞추냐고요. 그쵸? 저도 얘가 여기서 저항 맞고 한번 내려가서 눌림 주지 않을까 했는데 그냥 상승 랠리를 이어가잖아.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틀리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얘가 여기서 지켜주는 걸 보고 나서 어 이거 어 이거 오를 수도 있겠다. 이거 수렴 그리고 있으니까 어 이거 내릴 확률 육이고 오를 확률 사인데, 그러면 이게 수렴 뚫었을 때 여기서 추격 매수 한번 해볼까? 혹은 얘가 만약 반대로 하락했다면 여기 뚫렸을 때 숏 잡았겠죠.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대응을 해야 돼요. 대응을. <laughs> 예, 뭐 반토막이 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안타깝지만은 그러신, 그런 분들은 일단 이 시장에서 가능하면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선물 거래는 특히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이 대응할 능력이 없다 하면 공부를 좀 열심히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현물만 기다렸다가 상승장 기다렸다가 매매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오늘 영상 짧게 여기까지 할게요. 어, 저는 아직도 롱 포지션 잡고 있어요. 물은, 물은 잘 안 탑니다. 왜냐면 제 타점에서 물을 탔다는 것 자체가 제가 이미 틀렸다는 거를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물은 잘 안 타요. 가끔 타는데 거의 안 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타점 틀렸다, 아 이거 아니네, 그럼 바로 손절해요. 그냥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아, 물론 저처럼 하는, 저처럼 안 하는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은 저는 이런 식으로 한다. 그렇게 해. 제가, 제가 지금까지 경험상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손실이 제일 적었어요. 저도 이렇게 오래 버티고 물을 오래 타가지고 버티는 그런 방법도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어, 그때보다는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이 훨씬 손실도 적고 수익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실력도 더 늘고, 왜냐면 물을 탄다는 것 자체가 제가 틀렸기 때문에 물을 타는 거긴, 제가 타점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물을 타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저는 애초부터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이 뚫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매수를 들어간 거고, 혹은 이 상승에 대한 눌림목에서 지지를 받는 걸 확인을 하고 거기서 이제 매수를 한다고요. 음. 물은 잘 안 탄다. 물을 타는 경우는 이제 가끔가다 이 동물적인 감각이 발동을 딱 해가지고 어, 여기서 왠지 반등이 나올 것 같아. 근데 그러니까 나는 마이너스가 몇 프로 안 되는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매수를 박았는데 얘가 이렇게 내려와요. 그쵸? 여기 뚫렸어. 근데 뭔가 여기서 나올 것 같은 움직임이 보여. 막 캔들이 모양이, 아니면 뭐 거래량이 뭐 터졌다든지 어떤 근거로 나의 내 동물적인 감각이 롱을 막 말하고 있어. 그러면 그럴 때 이제 물을 한번 타보고, 틀렸으면 손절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요, 저는. 음. 뭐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하라는 말은 아니지만, 음, 그래도 제 경험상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선물 거래에서 수익률이 제일 좋았다. 손실, 손실도 많이 안 보고. 음. 저는 손절도 그렇게 많이, 이번 달에는 거의 한 번도 안 친 것 같은데, 손절. 예. 한 달에만 두세 번 치는데, 손절을. 그만큼 제가 타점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하거나 리스크를 걸 때는 걸기도 하거든요. 근데 거의 다 맞았어, 이번 달은. 예. 손절을 안 한 것 같아요, 이번 달에는 한 번도. 네, 아무튼 지금도 또 오르고 있네요. 지금 한 수익률 한 삼, 사십 퍼센트 됐을 것 같은데, 아, 또 짧게 말하려고 했는데 또 영상이 길어지겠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니까 텔레그램에, 자, 여기에 코린이분들 보십시오 하면서 제가 이렇게 다 팁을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좀 읽고, 네? 공부를 해가지고 무슨 말인지만 이해를 해도 그렇게 뭐 돈 크게 잃을 일이 없을 텐데. 그리고 항상 로스 컷을 걸어놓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이 수렴에서 진입을 했다 칩시다. 내가 육 대 사라 했잖아요. 그래서 내릴 확률이 육이니까 어, 여기서 숏을 잡았다 쳐봐. 그럼 얘가 이렇게 올랐을 때 이걸 뚫었으면은 손절 나야지, 그치? 그러니까 이거 뚫리면 손절을 하거나 본인이, 아니면 본인이 자신 없으면 로스 컷을 걸어 놓으라고. 본인이 손절 칠 자신이 없다면 실시간으로 여기 이거 뚫렸을 때 여기 위에다가 이제 로스를 걸 수 있잖아요. 예? 스탑 로스. 여기까지 오면 그냥 손절 되게. 그냥 그렇게라도, 그렇게라도 해야지. 지금 이렇게 많이 올랐잖아. 얘가 다시 여기 내려온다는 보장은 없잖아. 그쵸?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끝.